오다가 다들 뒤로.
저도 냄새 난다.
나는 그 다리 하나 턱 위에 걸치면
여기다가 밑에서 봐야지.
거북이 목 부러진다, 목 부러져. 미끌라겠다, 저거.
저 짜쪽에서 보면 완전 거북이인데.
저 밑에 앉아가 요러고 있어야 되는데. 뭐고 요러.
난 아까 전번에 이제 받치는데.
어? 저기 앉아가지고.
그대 난건성이다. 저쪽 어디고.
응?
그거 있는 난건성 맞아.
나는 저기에서 안 찍고 저기 앉아 걸쳐 앉아가지고 요러고 싶은데.
저 니파랑 기고. 제대로 관리했네, 저거는. 나온다.
사람 여기 있는 사람 나오면 각을 잘못 잡은 거다. 이거 봐봐.
지금 형님 뭐 굉장히 비싼 줄 아나. 그렇게 빨리 안 내려가죠? 왜?
됐어요?